3년 한 개 밀어도 진짜 태울 수 있겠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승리했습니다.
최고의
누군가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추워. 성냥이 어디에 있더라? 난 태우는 것만 잘하는데. 잘 모르겠네. 저쪽이 잘 탈 것 같아. 그때도 이런 게 있었다면 교실마다 태울 게 한가득이네. 부싯돌로 써볼까? 난 태우는 것만 잘하는데. 이 정도면 쓸만하겠지. 책만큼 좋은 불쏘시개도 없지. 불이 너무 강했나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난 태우는 것만 잘하는데. 이 정도면 쓸만하겠지. 릴리를 괴롭히면 가만두지 않아. 릴리랑 떠놀아. 불쏘시개로 딱 좋아. <laughs> 잘 모르겠네. 불 태울 준비는 끝났어. 추운 것보다 따뜻한 게 낫잖아? 이 정도면 쓸만하겠지. 화살은 지나간 자리에 아무것도 남기지 않지. 불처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커튼도 침대도 다 태우면 굉장히 따뜻하겠지? 릴리, 너도 마음에 드니? 커튼도 침대도 다 태우면 굉장히 따뜻하겠지? 좀 더 해보면 감을 잡을 것 같아. 여긴 좀 쉴만해 보이네. 어지럽고 불쾌해. 예전에는 바다를 좋아했었어. 좀 더 해보면 감을 잡을 것 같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제 마음껏 태울 수 있겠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제 마음껏 태울 수 있겠어.
생존자가 사망.
불 태울 준비는 끝났어.
모래도 태울 만큼 강한 불은 없을까? 더 따끈하게 될 거야. 타는 냄새가 고약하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따뜻하게 해줄게. 추운 것보다 따뜻한 게 낫잖아? 모닥불이 필요해. 어디를 태우러 가볼까? <laughs> 따뜻하게 해줄게. 타는 냄새가 고약하네. 자, 자고 따끈하게 도망가도 불은 끌 수 없을 거야. 이걸로 전부 태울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예전에는 바다를 좋아했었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걱정 마. 이걸로 세상을 태워줄게. 릴리, 너도 마음에 드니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우리가 준비했어. 받아줄 거지? <laughs> 예전에는 바다를 좋아했었어. 릴리랑 더 놀아. 걱정 마. 이걸로 세상을 태워줄게. 걱정 마. 이걸로 세상을 태워줄게. 모래도 태울 만큼 강한 불은 없을까?
활활, 아주 활활 타오르겠는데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성냥 한 개 빌어도 다 태울 수 있겠어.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불이 너무 강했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성냥 한 개 빌어도 다 태울 수 있겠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왜 그래? 널 따뜻하게 해줄게. 릴리랑 타더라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렸을 땐 비행기를 많이 탔지. 기억나니, 릴리? 산책이 좋다는 사람도 있더라. 난 아니야. 뜨겁지? 타는 냄새가 고약하네. 불이야, 불. 좀 화끈하게 될 거야. 불타는 성당이라. 아, 정말 따뜻할 것 같다. <laughs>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잠들었나? 추워 보이네.
달려보자고.
차갑지? 조금만 기다려. 따뜻하게 해줄게. 기도가 닿지 않는 곳을 내가 밝혀줄게. 걱정 마. 이걸로 세상을 태워줄게.
도망가도 불은 끌 수 없을 거야. 이곳을 태우면 전벌을 받으려나? <laughs> 잠들었나? 추워 보이네. 불타는 성당이라. 아, 정말 따뜻할 것 같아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우리 나가야겠지? 그렇지? 자, 달려보자고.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기도가 닿지 않는 곳을 내가 밝혀줄게. 더 화끈하게 될 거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자, 성냥 한 개비로도 다 태울 수 있겠어.
달려보자고.
뜨거워질 거야. 무서워, 따뜻하게 만들고 있어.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. 따뜻하게 해줄게.
이
뜨겁지? 활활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우리 나가야겠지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그렇지? 활활, 아주 활활 타오르겠는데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열어보자고? 그래, 그게 좋겠다, 릴리.
어렸을 때 우린 이런 거리를 다녔어. 뜨겁지? 까꿍. 물가는 싫어. 춥고 축축하다고. 걱정 마. 이걸로 세상을 태워줄게. 잠들었나? 추워 보이네. 어디를 태우러 가볼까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어렸을 땐 비행기를 많이 탔지. 기억나니, 릴리? 진짜야. 더 강하게 될 거야. 아, 아름다워. 마치 활활 타오르는 불꽃처럼 말이야. 사람이 안 보이네. 마음껏 태워도 되겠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왜 그래? 조금 따뜻하게 해줄게. 어렸을 때 우린 이런 거리를 다녔어. 사람이 안 보이네. 마음껏 태워도 되겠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그때도 이런 게 있었다면 기도가 닿지 않는 곳을 내가 밝혀줄게. 어렸을 땐 비행기를 많이 탔지. 기억나니, 릴리? 잠들었나? 추워 보이네. 성냥 한 개 빌어도 다 태울 수 있겠어. <laughs> 잠들었나? 추워 보이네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, 아름다워. 마치 활활 타오르는 불꽃처럼 말이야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성냥 한 개 빌어도 다 태울 수 있겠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승리했습니다.
최고의 불꽃이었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
생존자가 사망했.